신뢰와 정직의 아이콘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는 꼼꼼한 점검을 통해서 엔진부터 실내 옵션까지 리프트 무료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중고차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마이카를 잊지 말아주세요. 자, 여기는 또 야외 제가 나와 있는데요. 야외 나와 있는 이유는 바로바로 위탁, 위탁차 요즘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그렇죠. 들어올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렉서스도 지금 들어오고 이에스, 엔엑스, 저 인피니티도 들어올 예정이고 또 뭐 그랜저도 또 있고. 와, 지금 뭐 풍년입니다, 풍년. 자, 그럼 오늘은 어떻게 준비했냐면은 현대입니다. 지금은 잊혀졌지만 그 당시 되게 굉장히 인기 많았던 싼타페 디엠 빠밤 준비했습니다. 어, 다크 그레이 컬러 색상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싼타페, 그 중에서도 여기 앞에 밑에가 좀 달라요. 네. 원래 디엠은 요거 네모난 거 요거 하나만 있거든요. 근데 요거 더 프라임 모델입니다. 자, 이 점 영의 사륜의 프리미엄 옵션도 좋습니다. 자, 키로수가 더 대박입니다. 칠만 정도밖에 주행 안 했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이 점 영 엔진의 오늘의 주인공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의 오인승 모델이 되겠고요. 싼타페 디엠 이 점 영 사륜의 프리미엄 오인승 오토입니다. 진짜 매도비 없고 성능보증비 없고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이게 위탁이 좀 시대에 지나면 상사 매입을 잡아야 돼요. 그럼 가격이 조금 올라갈 수 있어요. 세금이나 이런 거 부분 때문에. 어, 만약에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조금이 아니지, 국산차에서 돈 백만 원이면 굉장히 큰 차이니까요. 그죠? 네, 그 부분에 좀 아끼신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외관 같이 볼게요. 키로수 좀 작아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쭉 봤는데, 아, 외관은 한 저희 표현으로 한 두 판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디냐면, 아, 이게 쥐색이라 잘 티가 안 나네요. 저, 어, 여기, 여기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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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이렇게 살짝 쓱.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컴파운드로 해도 다 날아갈 것 같지 않나요? 그죠? 요거. 실내 보여드릴게요. 실내. 네, 깔끔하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안에도, 어, 크게 막 험하게 타신 것 같지 않고, 뭐 짐 많이 넣은 것 같지도 않고요. 좀, 예, 깨끗하죠. 음. 깨끗하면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좌석도 보시게 되면, 예, 뒷좌석 열선 있고, 음. 뒷좌석 시트 상태나 코일 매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깨끗하죠. 예. 이런, 이런 데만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세차 한 번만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위탁차의 장점 뭐냐면 있는 그대로, 이게 상품화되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타고 다니셨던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리얼리티하다. 그리고 어떤 차량이었는지 알 수 있다. 저희도 이제 차 갖고 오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깨끗한 상태로 짜잔 보니까 이 차가 막 먼지가 많이 묻었는지 시멘트를 실었는지 화장품을 실었는지 담배를 폈는지 모르잖아요. 이런 부분이 좀 리얼리티해서 되게 좋아요. 전 차람의 체취가 좀 느껴지는 약간 그런, 아, 아 그렇다고 뭐 안에 막 뭐 냄새 많이 난다 이런 말이 아니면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오해할 수 있을 것 같네. 이건 뭐지?
피디에프 뭐, 뭐 드라이브 모르겠습니다. 자, 이 브이지티 엔진에 사륜 들어가 있고요. 머플러 상태 쭉 보시면 되고, 그냥 딱 요거 먼지만 이렇게 조금 있거든요. 뭐 테일 램프도 이렇게 손상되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 휠, 휠은 아 이런 데는 살짝 스크래치, 타이어, 그 다음에 앞에도 휠, 그 다음에 타이어. 타, 앞에가 좀 더 좋네요. 음. 앞에를 가르셨던 것 같아요. 실내 한번 타볼게요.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 금토 일 다 근무해요. 이제 전륜구동 방식이다 보니까 앞바퀴 오는 앞에가 좀 더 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열선 있고요. 예, 통풍 있고요. 삼 단계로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게, 이게 왜냐면 다 꼼꼼히 봐야 돼요. 이게, 이게 안 되면은 다 돈 내고 해야 돼. 그렇죠. 에어컨도 틀어보고 다 해야 돼요. 다 해야 돼요. 어, 안 해보면은 나중에 이게 다 내 돈 주고 고쳐야 된단 말이야.
자, 이제
아, 라디오 잘 나오고, 에어컨 온도를 낮춰서 바람 방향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 온도, 어이구, 온도를 하고, 그 다음에 크루즈 기능들 뭐 이런 거. 아, 이런 거 하나 달아놓으셨네. 뭐 헤드업 이런 거 좀 해놓고, 그 다음에 사이드 전동 접시 미러, 또 윈도우 이런 거 잘 되고 있고요. 이런, 이것도 잘 봐야 돼요. 이거 보세요. 어, 이런 것도 기능 되는지 안 되는지, 라이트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것도 봐야 되고, 와이퍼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선글라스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햇빛 가리개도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것도 불빛 잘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봐야 되고, 이제 에어컨이 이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키가 안 보이는데? 키가 어디 있는 거죠? 아, 여기 있군요. 아, 제가 키가 없더라고. 그래서 어디 어디서 이게 시동이 걸리지? 하는데, 아, 이제 에어컨 돌아갑니다. 이제. 예, 잘 나오고 시작합니다. 여기도 들어서 쭉 보고 잘 돌아가고, 여기 메뉴 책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전 차주분에 있어서 제가 따로 개인정보를 할 수가 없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검사 받아서 이천이십칠 년에 검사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연비 십이 점 삼 사기통 칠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여기 핸들 열선 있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옵션 핸들 열선, stop and go, 이렇게 경사로 미끌림, drive select 있고, 구독, 좋아요, 자몽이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놓치지 마시고, 어, 놓쳐도 돼요. 또 나와요. <laughs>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또 나옵니다. 자, 이 싼타페 디엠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좀 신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착착착 해서 잘 판매해 드립니다. 저 사시는 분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또 구매하시는 분도 되게 좋아하시고, 이런 부분 때문에 싼타페 더 프라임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얼른 저희 대표 전화를 주시고요. 나머지는 아주 예쁘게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